캠핑 코트의 새로운 표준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버잭 멀티플레이스 코트 M 야전 침대는 뛰어난 경량성과 넉넉한 와이드 디자인으로 캠핑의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
Artlist.io.
높이 38cm, 무게 4.8kg로 휴대가 간편하며 접이식 구조와 수납 가방이 포함되어 있어 이동과 보관이 매우 용이합니다. 강한 내하중 250kg으로 안정성을 자랑하며 알루미늄 프레임과 폴리에스테르, 코듀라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사무용으로도 좋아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가볍고 튼튼한 이 제품은 캠핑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 적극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